안녕하세요, 도레미뽀입니다. 제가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켜는데요. 그 이유는 히로노 새로운 시리즈가 발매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번 시리즈는 은신처 시리즈라고 해가지고 왜 어렸을 때 옷장 안에 막 들어가거나 아니면 막 이렇게 이불 가지고 막 텐트라고 해서 우리 아지트 만들어갖고 막 안에서 놀고 그랬거든요. 그거를 모티브로 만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풀박스를 구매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때마침 생일이 껴있어가지고 생일 선물로 받아봤습니다. 너무 행복해요. 그러면 저랑 같이 함께 개봉해보러 가볼게요. 풀박스 이렇게 너무 오랜만에 까봐가지고 너무 설레고 두근두근. 이게 제일 가벼워가지고 일단 요거 먼저 첫 번째로 뜯어볼게요. 그리고 순서대로 이렇게 그냥 제 느낌이긴 한데 이렇게 제일 무거운 거. 그러면 두근두근 열어볼게요. 보니까 이거 덤불 같은 거 그려져 있어요. 하나, 둘, 셋. 오! 이게 되게 가볍구나. 어, 근데 이렇게 또 드니까 무거운데? 귀여워! <laughs> 아, 저는 진짜 히로노 이런 재질이 너무 좋아요. 이거 뜬금없이 비교하는 건데 저 이거 이 시리즈 영상에서는 항의를 못 뽑았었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laughs> 또 랜덤 박스 뽑았거든요. 근데 얘가 나와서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히로노가 이런 장난꾸러기 같은 느낌이 너무 좋아요. 카드는 그 마임 시리즈랑 느낌 비슷하다. 그죠? 어쨌든 이렇게 단순하지만 임팩트 강한 이 옷에 히로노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 상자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오, 귀여워. 오, 반짝반짝해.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생각보다 되게 더 반짝반짝한 느낌이에요. 여기 이런 데는 테이핑 되어 있고, 숟가락. <laughs> 뭐야, 여기는 국자. 너무 귀엽다. 요거 테이핑 벗겨줬고요. 이거 냄비, 양은 냄비 뒤집어 쓴 건가? 그런 컨셉인가 봐요. <laughs> 아, 이거 타이즈도 너무 귀엽고 이런 고물 같은 건 어디서 주운 거야? 여기 밑에 보시면 이렇게 우주선 조명 밑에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거 표현해준 것 같고, 제가 그 히로노 블리스터 샀었거든요? 이렇게 우주선 타고 있는 거? 근데 그걸 개봉을 아직 안 하고 있었는데 그거랑 같이 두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리고 히로노 이렇게 초록 색깔 눈이랑 머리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아닌가?
되게 느낌 오묘하고, 오, 진짜 이뻐요. 초록색도 잘 받네. 카드는 이렇게. <laughs> 어, 이거 부서질까봐 무섭긴 한데. 두 번째는 외계인 히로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상자. 요것도 가볍긴 하거든요. 요 앞줄은 어쨌든 좀 다 가벼워요. 하나, 둘, 셋! 저 이거 이미지 봤을 때 이거 되게 아이디어 좋다 이런 생각 했거든요. 이렇게, 어머! <laughs> 귀여워. 아, 진짜 옷도 귀엽다. 완전 박스티. 이거 거의 원피스 아니에요? 너무 귀여운데? 이 친구는 시인이라는 이름으로 나와 있었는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책 들고 있는데 시집이겠죠? 근데 확실히 진짜 이전 시리즈에 비해서 덜 꼬질꼬질해요. 원래 같으면 이런 옷도 되게 꼬질꼬질해야 되거든요? 근데 깔끔하게 나왔다는 거. 아, 요런 데도 다 구현을 해놨어. 속바지 입고 있고. 아, 혹시나 해가지고 제가 막힌 줄 알았는데 뚫려 있어가지고 밑에 지금 본 거거든요. 아, 너무 귀엽다. 헉! 카드 무슨 일이야. 아, 이거 제대로 넣어줘야지. 카드도 소중하잖아요. 그죠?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마음은 아픈데. 흐, 여기 찌그러져가지고 주름진 것 같아, 꼭. 이렇게 세 번째로 가벼운 친구는 시인이 나왔습니다. 네 번째 상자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얘도 꽤 가볍다. 어, 얘가 더 가벼운 것 같기도. 약간 말랑말랑하다. 헉, 여름, 여름이어가지고 피규어 좀 말랑말랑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은 가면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별가면 쓰고 있고, 그리고 이것도 박스 잘라가지고 재활용한 것 같죠? 음, 아유, 잘못 잰 것 같아요. <laughs> 얘가 훨씬 가벼워요. 제가 가벼운 순서대로 다시 배치해 놓을게요. 네 번째 상자에서는 전사 히로노 나왔습니다. 어머, 파츠 있었어요. 너무 가볍고 안에 박혀 있어가지고 그냥 모르고 넘어갈 뻔했어요. 이거 껴넣으니까 더 귀엽다, 그죠? 진짜 전사네, 전사. <laughs> 동네 꼬마 골목대장? 그 느낌 납니다. 다섯 번째 상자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오, 와, 맨들맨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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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clears throat> 놀랬어요. 요 친구는 촛대 히로노입니다. <laughs> 아, 이거 좀 무서운데요? <laughs> 음, 어, 여기가 질감이, 와, 질감 표현 진짜 잘했다. 여기 되게 돌 만지는 느낌 나요, 진짜로. 요, 딱 봐도 돌 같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진짜 촌농처럼 엄청 맨들맨들하고요. 요거를 위에다 음, 음, 이렇게. <laughs> 아, 표정이 또 이렇게 개슴츠레가지고 좀, 음, 조금, 음, 괜찮아, 괜찮아. 음, 이렇게 흘러내리는 표현도 해줬고요. 다섯 번째 상자에서는 촛대 히로노 나왔습니다. 디테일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어, 여섯 번째 상자 열어볼게요. 음, 하나, 둘, 셋. 와, 귀여워! 오, 색감! 오, 귀여워. 이거 서커스 같은데 이거 천막 그 느낌이잖아요. 그죠? 진짜 딱 그 쉘터 시리즈 분위기 제대로 나는 친구가 나온 것 같아요. 오, 서커스예요. 이름도 서커스예요. 요런데 프린팅인 것 같은데 이렇게 뭐 빗살무늬처럼 프린팅 들어가 있거든요. 귀엽다. 히로노 입은 옷도 너무 귀여워요. 안에 별 벨트 하고 있고 색조합도 너무 잘 해놓은 것 같고 카드는 이렇게 나왔고요. 서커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일곱 번째 상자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아! 오, 이거 옷장이다, 옷장. 짜잔. 와, 미쳤다, 미쳤다. 오, 너무 예쁘다. 이거 열면 이제 히로노 나오는 거잖아요. 열어볼게요. 뜨든 뜨든. 아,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게 완전 쉘터 시리즈 근본인 거 아닌가? 이 옷장에 들어가 있는 게 진짜 은신처라고 삼고 들어가 있는 느낌인 거잖아요. 헐, 너무 귀여운데? 와, 진짜 만약에 제가 이거 랜덤으로 뽑았잖아요? 완전 위시 일 순위.
얘 보면 넘버 공사이칠 <laughs> 뭐라고 써있냐면 날 방해하지 말래요. <laughs> 이렇게 카드. 아, 시계구나. 이거 벽난로 시계래요. 벽난로 시계. 아, 이게 시계였네. 벽난로구나. 어, 저는 옷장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렇게 벽난로 시계 일곱 번째 상자에서 나왔습니다. 벌써 여덟 번째 상자거든요. 하나, 둘, 셋! 오! <gasps> 어머나. 오, 이거 생각보다 따갑다. <laughs> 제가 여기 이렇게 만질 때 뭔가 조금 따끔했거든요? 이렇게 파츠 있고요. 오! 자석이에요. <laughs> 공사 중이니까 지나지 말라고 이렇게 세워놓는 꽃갈 있잖아요, 꽃갈. 그거 표현한 것 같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또 멍이 들었어? <laughs> 약간 여기 퍼런 게 좀 섀도우한 것 같기도 하고. 음, 엄청 못돼 보이네. 카드는 이렇게. 뒤에 철조망이 있었네. 트래픽 콘. 음, 맞네. 그 교통관리할 때 세워놓는 콘. 근데 이게 <laughs> 은신처랑 약간 뭔 연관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음, 귀엽다. <laughs> 이렇게 여덟 번째 상자에서는 꽃갈이 나왔습니다. 아홉 번째 상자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오, 오, 귀여워. 어머, 어떡해. 음, 너무 귀여워. 약간 우비 입고 있는 느낌처럼 들기도 하고. 뭐야, 이거 만두 같아. 천떼기 둘른 거네. 커튼천? 이런 거 떼와가지고 <laughs> 이거 커튼끈 이런 거 해가지고 막 둘러매가지고 망토처럼 입은 느낌? 이게 고깔 뭐야. 방금 전에 앞전에 이렇게 뽑았었는데. <laughs> 아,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엽다. 진짜. 이게 너무 아담해가지고 꺼낼 때 어, 뭐지? 했거든요? 그리고 파란 머리도 너무 예뻐요. 히로는 이렇게 막 초록머리, 파랑머리, 핑크머리 이런 비비드한 컬러 되게 잘 받는 것 같아요.
귀여운 인형일 거예요. 그 팝마트 코리아의 공식 name이 귀여운 인형인 것 같고, 어, 영어 이름은 써니돌이래요. 그 뭐지? 선캐쳐? 그 캐쳐 아시죠? 그런 느낌의 썬돌인가? 써니돌? 이렇게 창문에다가 매달아 놓으라고 그런 느낌 아니에요? 음, 귀여워. 귀여운 인형이 나왔습니다. 열 번째 상자 열어볼게요. 음, 이번에도 가로로 깁니다. 그래. 어? 아니네. <laughs> 아니었네. 얘는 뭐지? 아, 케빈. 오. 오. 이렇게 오두막 히로노가 나왔는데 <laughs> 너무 웃기다. 진짜 굴뚝이죠, 굴뚝. <laughs> 너무 귀엽다. 진짜 너무 취향 저격이에요, 이번 시리즈. 카드는 이렇게. 음. 아, 이 손동작 너무 귀엽죠? 여기 허리에 손 올리고 흥! 하는 이런 느낌. 딱 그 히로노 갈색 머리 그 느낌이어가지고 노멀한 느낌이기도 한데 요 굴뚝 연기가 하드 캐리하는 것 같습니다. 열한 번째 상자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이불 너무 귀엽다. 이거 그거 같은데, 그 히로노 자고 있는 그 시크릿 있거든요? 잠옷 입고 이렇게 하고 있는 히로노 있어요. 이렇게 <laughs> 하고 있는 그거 잠옷 느낌 비슷한데? 오, 세 장, 세 장, 세 장 나왔습니다. 음. <laughs> 아, 이런 디테일, 이런 쭈구, 쭈구리 앉아있는 디테일. 고리 이것도 있어가지고 얘도 달려면 달 수 있겠다. 흰머리 히로노고요. 여기는 까졌어. 어, 이거 약간 흔들려요. 이렇게 열한 번째 상자에서는 세 장이 나왔습니다. 이어 마지막이고요. 얘가 왜 이렇게 무겁지? 버드 남았거든요.
하나, 둘, 셋! 오! 와, 이거 가벼울 줄 알았는데 무겁네. 와, <gasps> 예. 보이세요? 이런 거 다 깃털 표현한 거? 와, 아니 저는 이미지 봤을 때 이게 너무 징그러웠어요, 사실은. 이렇게 반복적인 패턴. 그래서 음, 막 이랬거든요. 와, 근데 멋있, 멋있긴 하다. 실제로 보니까 이 깃털 표현 하나하나 이런 게 되게 디테일하니까. 파츠는 이렇게 정이 있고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걸어주면 돼요. 헉, 약간 덜렁덜렁. 깃털로 아예 그냥 꽁꽁 싸매가지고 나와가지고 귀엽게 나오긴 했는데 표정은 진짜 귀엽다. 오, 그리고 귀가, 귀가 약간 엘프귀. 아, 그래가지고 좀 더 오묘했나 보다. 진짜 요정인가 봐요. 요정 히로노인가 봐요. 숲속에서 은신을 하고 있는 느낌이죠. 이렇게 마지막까지 뽑아봤고요. 한 대 모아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 짜잔! 이렇게 한 대 모아서 보니까 더 귀엽죠? 요 순서대로 무겁거든요? 제 기준이긴 한데 어쨌든 좀 참고하시라고 그냥 배치를 해봤고요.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풀박스 개봉 영상을 진짜 오랜만에 들고 온 건데 기다려주시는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부족한 영상 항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러면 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귀여운 피규어로 다시 만나요. 안녕.